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은 important 그리고 significant, 의미있는, 중요한 이렇게 번역되는 표현인데요. 자세한 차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상에선 두 단어가 거의 의미 차이 없이 호환이 됩니다. 의미 있다, 중요하다 결국 같은 말 아닌가요? 우리말도 자세히 따지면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보면 큰 차이 없습니다. 동일한 거죠. 그럼 important는 뭐죠? 먼저 이 단어의 발음은 important 이런 식으로 important 이렇게 발음하는 것이 미국식인데요. important 이런 식으로 트를 강하게 한다고 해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정확하게만 발음하면 원어민들은 알아듣게 되는데요. 필수적이다, essential하다, crucial, 중대하다, vital, 아주 필수적이고 중요하다, necessary, 필요하다 이러한 내용이 important에 있습니다. 즉 중요하다, 중대하다, 없으면 안 된다 이러한 내용인데 이 단어는 덜 격식적 표현으로 일상에서 많이 쓰이게 됩니다. 일상에서 많이 쓰인다 말은 의미가 조금 두루뭉실하다 이렇게 이해가 되고요. 따라서 중요하다라고 하면 그냥 important 쓰면 됩니다. 그럼 significant는 뭐죠? significant 앞에 sign이란 말 있죠. 표지, 표시 이런 뜻이잖아요. 즉 의미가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특별한 의미가 있는, 주목할 가치가 있는, 눈에 두드러지는 의미가 있는 이러한 내용이 significant에 있습니다. 또한 importance에 상관없이, 즉 중요성에 상관없이 판단의 가치가 있다. 그럴 때 significant를 쓰고요. 어떤 상대적이고도 측량이 가능한 그러한 중요성을 의미할 때도 significant를 쓰게 됩니다. 예문을 알아보겠는데요. 이 예문에서 두 단어는 의미 차이, 국어로 얘기하는 거죠. 의미 차이 없습니다. 의미 차이가 없기 때문에 아, 이럴 때 이렇게 쓴다. 그리고 여기에 상대 단어, 즉 important의 significant 혹은 그 반대를 써도 의미 충분히 이해됩니다. Don't you have something important to tell me? 너 나에게 말할 뭔가 중요한 것 있지 않니? Something 형용사 to 동사 원형 이런 식으로 쓰는데요. 만약 여기다 significant 쓴다. 충분히 이해됩니다. 너 나에게 말할 중요한 것 없니? 즉 충분히 중요하다, 의미 있다 다 이해가 되죠. We have a very important person right before our eyes. 우리 눈앞에, 바로 눈앞에, right가 강조죠. 우리 눈 바로 앞에 아주 중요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다 significant 쓴다. 의미 있는 사람이다. 약간 뜻이 달라지죠. 예를 들어 제가 결혼을 했는데 제 아내가 있다. 그러면 significant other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닌 다른 사람. 그 의미가 어떤 단어 물어보고 그 단어의 의미 뭐야? 이거 아니죠. 상당히 중요하다. 판단의 가치가 있다. 여기서는 significant를 쓰면 의미가 좀 달라지고요. 쓴다고 알아는 듣겠지만 약간 다른 느낌이 전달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는 중요한 사람이 우리 눈앞에 있다. 우리 눈앞에 있는데 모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른 사람이 알도록 알려준다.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Your son is more important than your dog. 너의 아들은 너의 개보다 중요하다. 당연하죠. 요즘에 반려견 문화가 심화되면서 거의 그 가족의 일원, 혹은 가족 일원보다 더 소중하게 다루는 그런 분들을 저는 보게 되거든요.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들이 아프다. 그리고 동일하게 개가 아프다. 그러면 아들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거죠. He is one of our most significant leaders. 그는 우리의 가장 의미 있는 중요한 지도자 중 한 명이다. 이럴 때 important leaders에도 충분히 이해가 되죠. 근데 의미가 있다. 우리의 판단의 가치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사람이 중요하다 아니다를 떠나서 굉장히 우리에겐 의미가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전달이 될 수 있죠. 그 중에 하나다. We have to accept a significant risk of failure. 우리는 실패라는, 이게 무슨 말이죠? 의미 있는 위험을 받아들여야 한다. 의미 있는 위험? significant에는 의미가 있다, 중요하다라는 것 외에도요. 상대적이고 측량이 가능한 그러한 중요성을 의미하기 때문에 크다라는 뜻이 나오게 됩니다. 상당하다는 의미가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상당한 실패의 가능성을 받아들여야 한다. 그래서 저희 과거 강의에서 상당하다는 의미로 해서 significant와 substantial을 다룬 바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 확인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The program was a huge success, but it had one significant flaw. 이 프로그램은 상당한 성공을 거뒀다. 그래서 성공에다가 A를 붙이면 성공 사례가 될 수 있죠. 사람의 경우는 성공한 사람, 즉 성공이 엄청났다, 대단한 성공 사례를 이루었지만 하나의 근본적인 결함이 있다. 앞뒤 내용이 있어야 되겠죠. 하지만 엄청난 성공에도 불구하고 큰 근본적 결함이 하나 있다. 그냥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flaw라는 것은 근본적 결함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중요한, 의미있는 important 그리고 significant 두 단어의 차이를 알아보았습니다. 실상에선 거의 섞어 쓴다. 문제없다. 단 아주 소소하게 차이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우리 다음 시간엔 돌려보겠습니다. Spin, rotate. 뭔가 돌리다, 회전시키다 이러한 내용인데요. 어떤 차이가 발생하는지 다음 시간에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